자, 안녕하세요. 츄예요. 오늘은 희진이, 현진이와 함께 화상 채팅으로 서로의 방에서 뭐 하는지 이렇게 알아볼 건데요. 그러면 희진이, 현진이랑 만나볼까요? Hi! Hi!
반갑다. 잘 지내고 있어, 언니?
야, 니네 화면빨 잘 받는다. 아이돌이구나, 진짜. 아니네, 실물이 더 예쁘긴 해.
시즈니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저희는 화면 속에 갇혀 있어요.
보이나?
살려줘! 살려줘!
야, 다른 애들은 뭐 하고 있을까? 다른 애들 영통 가능한 애들 있는지 한번 연락해볼 수 있어?
이번에 받았다. 언니, 어떻게 사는지 얘기하고 있었어. 언니는 어떻게 살아?
이렇게 색칠 공부하고. 짜잔. 오.
어, 색칠 공부. 아, 나는 피부 페인팅 못 챙겨왔는데 아깝다.
언니, 행복해야 돼.
행복해야 돼. 안녕. 안녕.
안녕. 자가격리 끝나고 뭐 하고 싶은지.
와우 활동.
나도 너무 하고
맞아, 우리가 이번에 컴백한 지 얼마 안 돼서 가정일 들어가가지고 되게 팬분들도 그렇고
와우, 와우, 와우.
그치?
우리도 아쉬워가지고 일단 활동을 제일 먼저 하고 싶어.
야, 우리 그러면 무반주 PTT 해봐야지. 우리 이렇게 활동 끝난 것도 아쉬운데.
좋아, 좋아.
땅땅땅땅땅땅 김리! Are you ready?
말씀 액션 시작된 우리의 미션 여기서 흔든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쿵쿵 쿵. 내 안에 가진 것들로 다른 컬러를 비춰보면 서로에게 끌렸던 걸 느낄 수 있어. 오케이, 아하. We don't stop until the sun goes up. 너는 알고 그자.
Nobody can make us stop.
We about to paint the town. Paint the town. 라타타타타타타타. 야, 나 오랜만에 춤추니까 힘들다. 이게 자가격리하니까 에너지를 안 써, 확실히.
진짜.
그냥 체력이 안 좋아지고 있어, 점점.
그래, 현진이 보니까 졸려. 나 좀 자기 딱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한 명씩 노래 불러주면 안 돼?
오늘도 어김없이
나 진짜 잔다.
되죠.
나 진짜 잔다.
아니, 너네가 노래 불러줘야지. 나 잘 건데?
희진아, 너 그렇게 안 자잖아.
날개다. 무슨 소리야.
너 방송인 다 됐구나.
그래, 야, 희진아, 우리 진짜 몇 년 동안 그렇게 자는 거 본 적이 없어.
아침에 일어나면
어? 소름 돋는다, 진짜. 나는 이렇게 일어나. 난 일어나서 이렇게 헤어밴드를 탁 차고, 아, moisture talk?
뭐?
이렇게.
금기는 어떻게 일어나는데? 보여줘?
야, 나 이렇게 자.
너 눈 뜨고 자잖아.
저거 맞아요, 저거 맞아요. 쭈꾸미들 저거 맞아요. <laughs> 저렇게 자요. 근데 요즘 진짜 날씨 엄청 더운데 우리 그때 검사하러 갔을 때부터도 의료진 분들이 되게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 그치?
맞아, 더운 날씨에.
의료진 분들 너무 고생하십니다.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가격리를 하는 와중에도 지켜츄에 우리 집처럼 들락날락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자주 만나요.
우리 멤버들도 끝나고 꼭 만나. 곧 봐.
사랑해.
이제 며칠 안 남았어, 진짜. 인사해. 쭈꾸미들한테 인사하세요.
쭈꾸미분들 건강해요.
네. 안녕, 쭈꾸미들. 방역수칙 잘 지켜요, 쭈꾸미들도. 그러면 제가 오늘 같이 갈 친구를 불러왔는데 같이 갈까요? 말까요? 저희끼리 갈까요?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떻게 왔어, 여기?
아니, 언니가 캠핑 간다고 전화해가지고 같이 하려고 왔지.
아, 그래, 방금 했는데 여기 준비돼 있던 것처럼 왔네. 지금 설득 갔다고.
오늘 밤새도록 놀자.
밤새도록. 그래, 알겠어요. 우리 친환경 캠핑 Let's go!
가자, 가자.
일단 내가 타는 전기 친환경 자동차가 있거든?
오.
벤츠.
벤츠. 이거 운전은 누가 하는데?
내가.
언니가 한다고?
언니 한다고? 진짜로? 언니 운전한다고?
공부한 대로만 하면 돼.
야, 우리 택시 타고 가자.
언니 거짓말이지? 아, 진짜 솔직히 말해, 언니. 진짜 아니야.
가자!
언니 우리 택시 타고 갈게.
가자, 일로 와, 타세요.
그거 아니지.
야, 택시 여기 있네. 바로
일로 와, 빨리 와. 야, 빨리 가야 돼! 우와, 야. 제대로 이제 여행 간 느낌이니까.
진짜 승차가 완전 너무 좋아.
벤츠 사장님! 저희 3명밖에 없는데 3개만 주시면 안 될까요? 뚜뚜뚜 You so be no baby, you so be no baby. 기쁜 일이야. 날씨 진짜 좋다 근데, 그치?
캠핑 가기
딱 좋아.
짱 좋아. 우리 하품 전염 실험 해보자. 이렇게 하면 전염된다.
아, 나 순간 언니 옆에서 배
배고동 소리였어. 배고동.
아! 전염됐지?
안 됐어. 리얼하게 해야 돼, 좀 하품을.
진짜 리얼했어. 목 더 크게 벌려줘? 야, 한다, 야!
그만. 나도 나올 것 같아.
나서 대박이지?
맛있겠다. 너무 잘 챙겨왔다.
이렇게.
언니, 내가 씻어올게, 이거.
아니, 이거 이미 씻어왔어.
아, 다 씻어왔어?
대박.
헐. 여기는 뭐야?
얘는 뭐냐면
라면! 라면!
떡도 있어.
떡라면!
쌍추. 쌍추예요? 너 뭐부터 먹고 싶어?
나는 고기.
고기? 오케이, 일단 대빵부터 먹자.
역시. 좋아, 좋아.
그럼 일단 내가 고기를 구울게.
내가 굽게.
와, 완전 캠핑. 우와, 이렇게.
대박 맛있겠다.
김치 여러분 많이 드실 겁니까?
네.
그럼요.
역시 고기엔 김치죠. 빨리 먹고 싶다 벌써. 쌈장도.
어? 탔다! 탔다!
많이 탔어?
한쪽이 탔어. 와, 이런 거구나.
괜찮아.
옆으로 뒀다가 언제쯤 가라앉을까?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떻게 라면 한번 때려?
라면을 먼저 때릴까? 그래, 라면 때리자.
그 물 어딨지?
너가 마음 가는 대로 한번 끓여보자. 너가 오늘 라면의 요리사니까.
그래, 내가 삼겹살을 태우지 않게 노력해보고. 나 근데 사실 모르겠다, 이거.
나 한번 해볼래.
어, 그래.
재밌어 보여. 여기 가위가 있나요? 가위 한번 일단 그냥 위로 잘라놓고.
어, 그러네. 길어서 잘라야 되는구나. 어, 야, 불이 다시 살았다. 너 진짜 잘 살린다. 너가 나보다 잘 굽네.
그럼 언니, 난 믿어.
어. 그럼 나는 결국 뭘 해요? 나 캠핑 자신 있어서 왔는데.
쉬어, 쉬어.
아니야, 나는 춤을 출게.
재롱잔치. 무반주 댄스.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아니. <laughs> 그릇, 그릇, 그릇. 우리 짠 어때?
좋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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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나, 둘, 셋.
짠!
잘 먹겠습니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불멍까지 있고.
와, 아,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따뜻해.
너무 예쁘다.
불멍.
아, 너무 분위기 좋다.
옛날에 캠프파이어 했던 거 생각나, 어렸을 때.
그땐 그리고 마지막에 그런 거 있잖아. 손잡고 집에 계신 어머니를 떠올리며.
생각해보세요.
<laughs>
<laughs> 말썽을 피우진 않았나요?
애들 다 <laughs> 이러면서.
죄송해요.
나는 뭔가 오늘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처음이 원래 가장 많이 기억이 남잖아. 어떤 일을 하든 나는 정말 오늘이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
맞아. 응. <laughs> 우는 거 아니지?
<laughs> 귀여워.
우리 또 이렇게 한 해가 끝나가고 있잖아. 다들 올 한 해가 어땠는지 한 번씩 소감을 <laughs> 얘기해볼까?
나는 일단 아쉬운 거는 모르겠다. 아쉬운 건 솔직히 많아. <laughs> 그런데 이제 그거는 그래도 좋은 게 더 많아가지고 아쉬운 걸 다 덮어버리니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맞아. 많을 거야. 응.
좋은 거는 이제 멤버들이랑 더 붙어 있었던 시간도 많고 얘기도 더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냥 올해가 정말 뭔가 빠르게 지나갔는데 맞아, 많이 남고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도 곁에 좋은 사람들이 있어서. 응.
점점 내가.
촬영 당일 기준으로 오늘 내가 생일이잖아. 또 내일 언니 생일이고 팬분들도 그렇고 멤버들도 그렇고 잊고 살았던 내 지인들까지 연락이 되게 많이 와가지고 아, 내가 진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우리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잘 해보자.
그럼
달이 태양 빛을 받듯이 우리는 그렇게 같이 해야 빛나.
맞아.
사랑해.
네.
<laughs> 미안해.
사랑해.
사랑해.
나도 사랑해.
장점 너무 많아요.
내가 되게 솔직히 장점 같은 거를 아는데 이게 뭔가 입 밖으로 꺼내기도 되게 낯부끄러운 거 있지. 내가 듣는 것도 되게 낯부끄럽고.
그런 의미에서 한번 말해볼까?
<laughs> 아, 일단은 다들 다 착해. 진심으로.
진짜 착해.
가끔씩 너무 의지가 잘 될 때가 있어. 가족들보다도 더. 현진이는 중학생 때부터 알고 지냈지만 진짜 내가 제일 신뢰하는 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믿고 있고.
맞아.
언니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아이, 너도 말하지 못하지.
끝이야? 아, 뭐야? 기대했던 게 아니었어? 뭐 오늘 뭐 꼬챙이 잘 굽고 막 이런 거에 대한 칭찬?
츄 언니는 일단 뒤에서 약간?
응.
뒤에서 힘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언니도 낯부끄러워서 앞에서는 표현은 잘 못하지만 뒤에서 이렇게 챙겨주는? 그래서 너무 감동받고 너무 좋은 언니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전희진은
전희진은
아, 너무 정말 제가 항상 내가 말하고 싶었던 거는 <laughs> 그냥 정말 넌 친구야.
누구
나한테 솔직히 멤버보다는 친구에 더 가까운 것 같아.
니네 찐이야. 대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진짜 웃겨.
희진 츄츄. 생일 축하.
아, 뭐야.
울어.
아, 왜 울고 그래?
왜 내가 눈물이 나냐.
아유, 감사해요. 아유, 뭐야.
촛불은 이거 불면 돼.
하나, 둘, 셋. 감사해요. 츄, 하트, 희진. 아, 진짜.
대박, 감사합니다.
아니, 김현진이 화장실 간다길래 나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별 의심이 없었어.
제작진들이 또 선물을 좀 준비를 했어요.
아, 진짜 괜찮네.
맨날 자꾸
와, 감사해요.
선물이야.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언니
스티커 봐요.
와, 이거 짱구 잠옷이다. 헐.
대박, 너무 귀여워.
원장님 잠옷.
츄,
희진 생일을 축하합니다.
글씨 누구예요?
왼손으로 쓰신 거 아니죠?
귀여워.
감사합니다. 예. 보들보들해.
현진님은 생일 언제예요?
저는 11월 15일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현진님 생일 선물도 미리 준비를 했어요.
와!
감사해요.
아, 대박.
아, 감사해요. 저 진짜 필요했는데.
<laughs> 근데 저희가 진짜 이렇게 귀여운 잠옷들 입고 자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귀여워.
맞아요. 애들 진짜 너무 좋아해요.
어제도 딸기 잠옷 입고 있었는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명이서 셀카 찍자 입고.
좋아.
그래, 입고 찍어보내자.
응.
10년 후에도 지켜츄에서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다. 셋이.
진짜.
그때는 와인으로 짠하자.
좋아.
핫초코는 애들이니까.
<laughs>
애들.